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모두 부자되자 에브리치입니다. 이번 영상에는 스트래티지와 비트코인을 그 기술적 분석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그러면 스트래티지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. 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일봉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중요시 여기는 빗각이 있어요. 예, 보시면 여기 이십사 년도 일월부터 이어오는 이 빗각 라인, 이 빗각 라인에 그 터치하면 저는 두, 두 배 레버리지를 거의 엄청 큰 비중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여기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, 비중으로 레버리지 사용. 네, 이렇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이때죠. 사월 관세 때죠. 이때도 여기 그 이 빗각 라인을 터치하지 않아서 전 두 배 레버리지 사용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그냥 뭐, 음, 스트래티지 매수로 네, 음, 한 이 라인까지 먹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어, 여하튼 지금도, 어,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다. 음, 간단하게 비트코인 차트 보-, 보여드리면 비트코인이, 어, 지금 좀 중요한 분기점이 있어요. 사실 이 라인 있잖아요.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약간 좀, 어, 분출 직전 단계 약간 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, 음, 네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전개되고 있고 이렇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<clears throat> 차트 모양이 그 스트래티지의 차트 모양이 제가, 음, 엄청 일, 지금 과거와 엄청 일치가 돼요. 이거 보시면은, 음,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이 라인, 이 라인과 지금 이, 음, 차트와 거의 일치된다. 그래서 보시면 네, 그쵸. 이 당시에도 여기 큰 이거 상승 채널에서 이탈 휩소를 준 후에 이렇게 큰 상승을 분, 분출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약간 좀 휩소로 어쩌면 여기까지도 하락할 수 있겠다 싶은 거죠, 사실. 그래서 음, 여기 지금 스트래티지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나스닥이나 뭐 에스피엑스, 뭐 다우지수 거의 신고가를 다 갱신하고 있죠. 근데 지금 비트코인만 되게 지금 빌빌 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 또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요, 저는. 그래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에는 뭐 증시 조정이 오더라도 오를 수 있는 종목이다. 걔가 또 움직임이 좀 달라요. 그러니까 다른 종목하고 엄청 다르게 흘러가는 종목이기도 하고, 그래서 지금 포트폴리오 구축한다는 거는 증시가 하락해도 오르고 증시가 올라도 오르는 약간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스트래티지를 되게 중요시 보고 있어요, 지금. 네. 그래서 뭐 지금 디테일하게 저는 어떻게 그 매수 매도를 할 거냐면, 어 만약에 이 터, 이 선을 터치한다면 두 배 레버리지를 한 비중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다 태울 것 같아요, 진짜. 그래서 한 이 라인까지 두 배 레버리지 먹은 다음에 이때 스위칭하는 거죠. 레버리지 아닌 걸로, 아닌 상품으로. 그러다가 뭐 더 오르면은 뭐 좋은 거죠. 근데 두 배 레버리지 들고 있었으면 더 먹었을 텐데, 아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먹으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그 스위칭한 다음에 뭐 여기서 또 여기서 또 떨어지면 약간 좀 삼 파 형식으로 이렇게 좀 떨어지면은 다시 레, 어, 다시 레버리지 사용해서 들어가는, 아니 어쩌 그 뭐야 좀 확률상으로 저는 어, 다, 다시 오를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, 떨어질 확률 사십 퍼센트라고 보긴 해요. 그래서 비중을 그렇게 조정할, 조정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건 솔직히 신경 쓸 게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레버리지 사용하지 않고 그냥 들고 있으면은 스트래티지 뭐 나중에 뭐 비트코인 은행 될 거 눈에 보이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주가 오르는 건 당연하다. 당연시 돼 있다. 그래서 여기서 두 배 레버리지에서 그 정 레버리지로 스위칭한 후에 이 선, 이 선 도달하면은 어, 이 선 도달했을 때 약간 좀 익절을 좀 진행하고, 만약에 여기서 좀 시세 분출한 다음에 여기 피보나치 기준으로 이삼육 라인이죠. 이 라인까지는 솔직히 두 배, 두 배 레버리지로 먹을 만하다. 네, 이 선이 안착된 게 확인되면요. 그래서 이 라인까지는 두 배 레버리지 먹고 이때 또 다시 그 본주로 스위칭하고 약간 좀 그런 식으로 할 예정입니다. 제가 디테일한 그 분석, 아, 디테일한 그 매수 매도는 제가 텔레그램으로 실시간으로 할 예정이에요. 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. 그래서 음, 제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 모든 포트폴리오를 공유하고 있, 있으니 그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댓글 통해서 입장 가능하십니다. 네, 그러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